안녕하십니까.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24년 12월 2일 월요일입니다. 24년의 마지막 달력을 넘깁니다. 전에 공장장님이 그런 얘기를 한번 하신 적이 있습니다. 네, 몇 번 했죠. 자기 자녀의 나이만큼 부모는 살아간다고, 이런 얘기입니다. 자녀가 초등학생이면 초등학교 수준, 중학생이면 중학교 수준, 그렇다 얘기하는데, 그런 생각들이 처음엔 잘 와닿지가 않았는데, 제가 자식을 키우고 이렇게 해보니까 지금 제 자식이 이제 중학교, 초등학교 4학년 이렇게 되는데, 딱 제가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<laughs> 부모로서 아빠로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한 번씩 많은 고민을 해봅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? 뚜렷한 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중학생 아들은 사춘기라 그러면서 계속 속 편하게 쫄아쫄아하게 놔두는데 이게 맞는 건지? 우리 둘째는 그러고 지도 걔도 쫄아들하게 놔두긴 놔두네요. 네. 어디 데리고 다니고 막 하려고 하는데 정말 앞서가신 분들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더 이상 부모를 따라가지 않으려고 해요. 잠깐 외출하는 거나 어디 가는 거나 할머니 집 가는 거나 안 따라갈래요. 이 순간 이게 참 먼저 키워보신 분들이 다 얘기가 맞구나. 참 자식 키우기가 호락호락하지 않네요. 저는 제 맘대로 될 줄 알았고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해보는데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저도 제 맘대로 제 부모님 이렇게 길들여지지 않았는데 제가 무슨 또 그런 또 고난으로 제 자식들을 이렇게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길들인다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지 좀 어렵습니다.
자식들 키워보니까 참 우리 부모님 고생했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만약 내가 혼자 살았으면 어떻게 됐을까? 그렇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저는 혼자 사는 게 싫었거든요. 뭐 좋았던 때도 있었겠죠. 근데 저는 결혼이라는 거 하고 싶었거든요. 뭐 남들 다 하니까 그랬는가? <laughs> 그건 아니었어요. 제가 국민학교 때 2000년이 되면 27살 되면 결혼을 하겠다. 그게 2000년의 목표였어요. 제 국민학교 때 꿈이었죠. 현실적인 꿈이었습니다. 뭐 그때는 뭐 과학자가 되니 아니면 뭐 교수장이가 되니 참 지금 생각하면 참 순수했죠. 늘 말씀드립니다. 하루가 지겹고 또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린 또 출근을 해야 되고 어딘가로 가야 되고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고, 그렇지만 늘 우리는 살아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. 어제 저희 교회에서 목사님이 100가지의 감사한 걸 찾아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촬영을 하면서 한번 감사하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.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어떤 게 감사할까? 오늘은 제가 이 출근하는 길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또 화이팅 하시는 하루가 되면서 즐거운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